안녕하세요. JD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테이퍼링하면 올라가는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6월 4일 금요일 시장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자발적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후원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좋은 컨텐츠가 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은행 447-910064-61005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 여러분 자율구독료 덕분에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2021년 JD부자연구소 8기 공지를 합니다. 부동산 강의는 마감이 되었고요. 주식 강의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 모집을 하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구글에서 JD 부자연구소를 검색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링크를 따라 들어오시면 됩니다. 뉴욕 마켓워치 민간 고용 호조에 긴축 경계, 주가 국채 떨어지고 달러 올랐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1.03% 하락했고 S&P 500 지수는 0.36%, 다우존스 지수는 0.07% 하락했습니다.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테이퍼링하면 올라가는 주식. 어떤 게 올라갈까라는 것이죠. 전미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5월 민간 부문 고용은 97만 7천 명을 기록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전망치는 68만 명 증가였는데 4월 수치는 당초 74만 2천 명 증가해서 65만 4천 명 증가로 하향 조정됐다. 그러니까 뭐 예상은 68만 명이었는데 97만 7천 명으로 이제 서프라이즈 했다는 얘기죠. 어제는 이제 고용 보고서에서 ADP 전미 고용 보고서죠. 여기서 이제 예상보다 큰 폭으로 고용이 늘어나는 것이 확인되면서 이러다가 테이퍼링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두려움에 성장주가 많이 빠졌습니다. 미 연준 회사채 ETF 매입 중단 발표, 테이퍼링을 위한 긴축 작업, 깜빡이 켠 듯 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이제 연준은 회사채 매입을 해소할 계획이며 교환거래 펀드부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게다가 연준은 이제 회사채 매입을 중단을 했습니다. 뭐 회사채 매입이 규모가 그리 크지 않아서 별 의미 없다라는 시각도 있는데요. 이때 회사채 매입을 한 것은 그 미국의 아주 우량한 주식들, 그러니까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채를 매입한 것이죠. 그래서 0점대 매입을 했습니다. 0.27%인가 하여튼 그 정도 매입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뭐 미국 연준은 원래 이제 법으로 안전한 국채만 사게 돼 있었는데 회사채는 처음으로 산 것이죠. 예, 그래서 그 이후로 그때가 이제 3월 26일인가 그랬는데 그때서부터 이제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던 회사채 매입이 이제 축소 중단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연준이 이제 슬슬 긴축에 나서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의심도 하고 있습니다.
테이퍼링하면 안 좋은 주식이 뭐냐라고 했을 때 실적이 없으면서 valuation만 높은 주식이라 할 수 있죠. 그러나 테이퍼링을 하거나 테이퍼링 선언만 하더라도 가장 타격받는 것은 미국의 주택시장입니다. 연준은 매월 400억 불의 모기지를 매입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모기지 금리가 올라가지 않고 있죠. 한마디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계속해서 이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만약에 테이퍼링을 한다면 400억 불의 모기지를 먼저 줄일 것이고 모기지 금리가 뛸 것입니다. 따라서 주택건설, 임대, 리츠, 이런 주택 관련 주식은 모두 하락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택 경기가 꺾이면 주택에 관한 수요 때문에 올랐던 철강, 목재, 시멘트, 원유 등 원자재 가격도 떨어질 것입니다. 이러면 경기 민감주도 같이 하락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루에 동시에 일어납니다. 게다가 테이퍼링을 멈춘다는 것은 달러가 휴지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달러 가치가 높아집니다. 이러면 원화 가치 떨어지면서 환율 올라가고 신흥국에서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간다는 뜻입니다. 한국 주식시장에 좋을 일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금리 상승까지 생각을 한다면 이익은 없으면서 미래의 가치만 크게 끌어와서 오른 주식들, 가치 없는 성장주들은 모두 떨어질 것입니다. 당연히 밈주식, 요즘에 이제 핫한 밈주식들은 가장 많이 떨어질 것이죠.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도 달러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달러 휴지가 되는 것 때문에 이들이 올랐는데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당연히 폭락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테이퍼링을 하면 비트코인 같은 그 가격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올라갈 주식은 무엇인가? 흔히 생각하기로는 금융주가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테이퍼링 선언 전까지입니다. 테이퍼링이 되면 주택 경기가 꺾이면서 주택담보대출을 해줬던 금융기관으로선 좋을 리가 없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투자은행들인 JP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등등은 해외 투자를 많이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신흥국에서 자금 유출이 되면서 자산 부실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 금융주식은 오히려 테이퍼링이 시작되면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실적이 받쳐주면서 현금 유동성이 좋은 기업들이 올라갑니다. 빅테크 주식입니다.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데도 불구하고 연준이 테이퍼링을 안 한다면 무슨 이유에서인가 라고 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기 때문이다 라는 시각 때문입니다. 연준은 4, 5, 6월달 올해 어차피 작년에 2분기죠. 작년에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물가가 일시적으로 올라간 것이라 보기 때문에 테이퍼링은 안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7월에도 그리고 8월에도 물가가 뛴다면 만약 일시적으로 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테이퍼링 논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압 경제를 꿈꾸는 게 아닌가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재무장관인 옐런 장관은 연준 의장이었던 2016년 10월 14일 일시적으로 경기 과열은 용인할 수 있다면서 고압 경제를 인용했습니다. 고압 경제란 수요가 공급을 앞서는 만성적인 호황 상태를 의미한다. 고압 경제 상황에서 경기 호조가 지속하고 성장률도 높다. 보통 기술 혁신으로 초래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고압 경제는 완전 고용 달성과 투자기의 증가로 소비가 활발해지는 이점이 있다. 그러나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해 국제수지 적자를 유발하기 쉽다. 뭔 내용인지 잘 모르겠죠. 왜 고압 경제를 얘기했을까라는 것이죠. 당시는 인플레이션보다 디플레이션을 걱정해야 하는 때였습니다. 왜냐하면 양적 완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실업을 지속적으로 줄이고 물가가 올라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임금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러면 사람들은 높은 임금 때문에 노동시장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까지도 노동시장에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실업률이 개선됩니다. 실업률이 개선되면 아무래도 가계 소비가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기업은 물건을 활발히 생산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투자가 늘어나는 이런 경제가 고압 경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시장에 활력이 생기는 경제로 복귀한다는 것이 고압 경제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인플레이션 상황이 지속되는데도 불구하고 테이퍼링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고압 경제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재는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라고 보는 것이 연준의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그렇게 보지 않고 있습니다. 조만간 테이퍼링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시장은. 그러니 지금 투자자가 해야 될 행동은 무엇인가 라는 것이죠. 지금 첫 번째는 현재의 파도를 타는 방법입니다. 밈 주식인 AMC 엔터테인먼트나 뭐 이런 게임스탑 같은 그런 이제 마구 오르는 종목 등 그런 종목을 사서 더 많이 먹고 나오는 방법입니다. 빨리 잘 들어가기만 하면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곳에 크게 들어갔다는 패가 망신합니다. AMC는 전날 90%가 넘는 상승을 보이고 어제는 17% 넘게 하락했습니다. 만약 90% 넘게 상승한 것을 보고 들어간 투자자는 오늘 17% 하락했을 때 상당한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게임스탑의 사태처럼 생각 이상으로 더 많이 떨어질 수 있으며 떨어진 후에는 다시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4월까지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6만 불이 넘었고 10만 불 넘어서 100만 불까지 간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반토막이 나 있는 상태고요. 아무도 비트코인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고점에 물리면 패가 망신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 오르고 있는 경기 민감주에 들어가면 되지 않겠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철강 가격이 떨어지면서 포스코 주가는 4월 고점 대비 15%가 빠졌습니다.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온다면서 철강이 왜 빠졌을까라는 것이죠. 일시적이기 때문입니다. 2000년대 원자재 슈퍼사이클은 중국이 WTO에 가입을 하면서 세계의 공장이 되었고 세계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당연히 원자재들은 중국으로 끌어들여졌고 중국에서는 물건을 만들어서 세계로 무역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중국은 정부에서 오히려 원자재 가격을 통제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소비가 강력하게 살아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2000년대 슈퍼사이클은 없습니다. 이러니 포스코 같은 주식이 한번 빠지면 다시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2011년 50만 원까지 갔는데 작년 4월에는 14만 4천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말입니다. 게다가 연준이 테이퍼링이라도 얘기한다면 건설 경기 꺾이면서 원자재 가격 한없이 추락할 수 있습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저가에 모아가면 나중에 올라간다는 보장이라도 있지만 이런 경기 민감주 같은 경우는 한번 떨어지면 다음 사이클이 오기까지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아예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소액으로 들어가면 돈도 안 되니까 몰빵을 쳐서 돈을 벌어야 하는데 몰빵 쳤다가는 향후 몇 년간 고점에 물렸다면서 괴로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손절에 손절만 하다 보면 결국은 남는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을 모아가는 방법입니다. 연준이 테이퍼링 발언을 하면 실적 있는 기술주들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오른다는 얘기죠. 실적 있는 기술주는 소위 팡이라는 기업입니다. 빅테크 기업이라고도 하죠. 테이퍼링 발언은 빠르면 잭슨홀 미팅인 8월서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나 시장은 그보다 더 빨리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쌀 때 세계 1등 주식을 모아가는 것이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경기 민감주들은 한번 떨어지면 미래가 없지만 세계 1등 주식은 떨어져도 경기 회복하면 꾸준히 오릅니다. 떨어질 놈이라면 2등과 체인지를 할 것입니다. 오늘 고용보고서가 한국 시간으로 9시 30분에 있습니다. 성장주는 나스닥과 함께 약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고용이 66만 명 예상되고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좋아서 100만 명을 넘어간다면 테이퍼링 이슈 때문에 나스닥이 빠질 수는 있지만 결국은 빅테크 주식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 테이퍼링을 하는 것이 빅테크의 호재라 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한다. 쌀 때 사서 모아놓자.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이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FOMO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3%대 판 가격이나 rebalancing 때 판 가격보다 단 1불이라도 떨어졌다면 전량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테이퍼링하면 올라가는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JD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콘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